안녕하세요. 다크나이트 다나입니다. 오늘은 준비해봤는데요. 네, 우선은 바람 속성 캐릭터는 바람의 무상을 잡기 힘들고요. 무상의 바람을 잡기가 힘들고요. 이렇게 다른 속성의 캐릭터들을 준비를 해줘야 됩니다. 네, 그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거는 밖으로 나오시면서 피해 주셔야 되고요. 폭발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들어갑니다.
이건 어때? 얌전히 있어.
최대한 딜, 딜을 많이 넣어주셔야 되는데 이, 여기서 딜을 좀 넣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위를 보고 무상의 바람이 나오는 걸 확인하고 이제 이렇게 딜을 넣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딜을 넣어주시고요. 다시 또 대기를 했다가 여기서도, 근데 여기 딜 구간이 조금 짧아서 이거는 향랑을 쓰지 않겠습니다.
이건 어때?
여기서 이제 딜 구간이 긴데 여기서는 바람을 피해 주실 때 이 뒤로 와서 피해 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거의 저 바람이 오지 않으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때쯤에 들어가서 딜을 최대한 넣어줘야 됩니다.
얼어붙어라. 감기 조심. 이건 어때?
이렇게 해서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아이의 생명력을 채워주는 구슬을 다 먹어줘야 생명력이 많이 차지 않습니다.
성격도 참 급해.
이제, 이제는 거의 다 끝났죠? 네, 이렇게 잡아주었고요. 제가 이나즈마를 아직도 못 가서 이나즈마를 가기 위해서 모든 보스 몬스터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얼음으로 왔고요. 여기는 또 얼음 캐들이 많이 필요 없는데 저는 케이아가 지금 메인딜 주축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전 불 딜러를 하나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저 서브 딜러인 지금 저는 바람행자를 넣어주었습니다.
성격도 참 급해.
얼음꽃은 최대한 앞에 붙어서 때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앞에 붙지 않으면 얼음꽃이 아이고 아이고 얼음꽃이 다른 기술을 쓰기 때문에 아 이렇게 쓰면은 제가 죽었는데.
이번엔 내가 졌네.
이거로 이제 가서 얼음나무에다가 인형을 한번 쓰고 공을 쏴줍니다. 한 방에 깨지거든요. 이제 공을 쓰고 케이아도 쓰고 행자로 바꿔서 이제 딜을 계속 넣어줘야 돼요.
감기 조심. 이건 어때?
무한정. 무한정으로 놓고
얌전히 있어.
이거는 이제 회피할 때 한 번만 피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전 두 번 피했는데 한 번만 피해주면 되고요. 토끼 백작을 쏴주고요. 이제 올 때 한 방.
얼어붙어라. 이 순간을 영원하게 만.
이제 공을 써주고 바람행자로 안 깨지거든요. 좀 패줘야 됩니다.
얌전히 있어.
이렇게 이렇게 깨면 됩니다. 참 쉽죠? 어차피 이나즈마를 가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써줘도 됩니다. 그 레진 소모에 대해서 말이 많은데 레진을 뭐 레벨 사십오까지 모아둬야 된다 뭐 그런 소리가 있는데요. 그거는 자기 덱에 대한 컨설팅을 사용하는 겁니다. 컨설팅을 하는 겁니다. 자기가 할 게 있다면 레진을 소모해도 돼요. 어차피 이건 신, 솔로 플레이 게임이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조언을 듣는 거는 좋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나즈마를 가는 게 목표고 레벨 삼십을 만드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왜냐하면은 지금 오늘 타워 디펜스가 마지막 날이거든요. 타워 디펜스가 이제 원석을 좀 주거든요. 저는 그 원석을 먹기 위해서 레진을 쓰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일단 바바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힘내요.
바바라로 바꿔주고요. 그리고 무과금한테는 레진보다 원석이 더 중요합니다.
내가 모두를 지킬 거야.
제가 무과금을 처음 키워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원래는 주인 찾아 떠나가 버린 부계가 하나 더 있었거든요.
감기 조심. 얼어붙어라.
그게 그것도 무과금이었는데
이건 어때?
얘가 더 쉽네요. 얼음보다 확실히. 마땅한 딜러가 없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잡아주면 됩니다.
얼어붙어라.
공까지 다 써줍니다.
미안.
저 정도는 꽃이 떨어지지 않아도 이 정도는 그냥 가볍게 죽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불의 꽃 잡았고요.
이건 어때?
이제 아 제가 이거 워프를 찍지 않아서 어쨌든 그래도 바위는 잡으러 가야 되니까 우선 바위 잡으러 가는 길목까지는 편집을 하고 앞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무상의 바위 앞에 왔는데 무상의 바위 앞에 한테는 노엘이 꼭 필요합니다. 초반에 상시가차를 그냥 돌리시는 분이 아니라면 노엘은 초보자 기원에서 무조건 주, 주기 때문에 노엘은 필수로 필요하고요. 뭐 노엘은 뭐 레벨 일짜리 무기를 가져도 되고 성유물 같은 거 아무것도 없어도 됩니다. 어차피 노엘이 할 일은 무상의 기둥이랑 그 옆에서 나오는 그 오브젝트만 보시면 될 거라서 노엘은 아무런 관계없습니다. 다만 궁이 채워져 있어야 마지막에 무상의 바위가 에너지를 채울 때 그, 그걸 채우지 못하게 무상의 기둥을 다 부숴줄 수가 있거든요. 바위 기둥을. 그렇기 때문에 노엘은 궁극기가 채워져 있어야 된다. 그것만 기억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때는 한 대만 치고요.
얼어붙어라.
얘 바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걸 노엘로 이렇게 부숴주면 됩니다. 이렇게 쳐주다가 위쪽을 보다가 이제 무상의 바위가 이제 이동을 하거든요.
아직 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
이동을 하는 곳으로 더 피해주시고요. 이렇게 됐으면 이제 이때부터 패주면 됩니다.
감기 조심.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
극딜을 넣어주셔야 돼요. 여기서
얌전히 있어.
최대한 극딜 넣고요. 여기를 좀 부셔놓으면은 무상의 바위가 여기 왔을 때 안 오네요.
따라잡을 수 있어요.
이걸 부셔주셔야 돼요. 이게 보호막을 채워주거든요. 네, 보호막을 받고 이렇게 점프는 마지막에 delay를 없애주는 거라서
얼어붙어라.
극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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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딜. 아, 못 부셨다. 일로 와라. 일로 와. 왔네요.
이건 어때?
이제 노엘로 변신을 한 다음에 보호막 한번 쓰고 궁을 쓰고 이렇게 기둥을 부실 수 있습니다.
제게 맡기세요. 레이드의 예절에 주의하겠습니다.
노엘의 궁은 이걸 위한 거죠. 네, 이렇게 깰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무상의 번개는 제가 두 번을 보여드릴게요. 무상의 번개는 잡고 이제 물 정령을 잡고 이제 다시 무상의 번개를 다시 한 번 더 잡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잡을 수 있어요. 아직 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
네, 여기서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엠버로 해도 되고 K라도 해도 되는데 우선은 저는 우선 케이알 메인들이기 때문에 엠버로 하는 걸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정찰기사 등장!
아이고, 엠버가 피가 너무 없네요. 혹시 죽을지 모르니까 피 한번 채워주고요.
무상의 바위는 거의 향릉 케이아의 기술이랑 시간이 비슷해요. 그래서 이렇게 쳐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무상의 바위가 다음 공격할 때쯤에 또 향릉 기술이 차 있습니다.
누룽지야.
얌전히 있어.
제가 케이아 궁극기를 안 쓰는 이유는 물정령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아끼고 있습니다.
뜨끈뜨끈하지?
이건 어때?
이렇게 잡아주고 엠버로 변경해서 이거를 두 대씩 때려주면은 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참 쉽죠? 이거 뭐 향릉도 되는데 케이아도 되니까 편하신 걸로 하시면 돼요.
얼어붙어라. 감기 조심.
너무 많이 붙으면 안 됩니다. 케이아로. 안 맞더라고요.
이건 어때? 성격도 참 급해.
이렇게, 이렇게 케이아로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번개 캐릭이 없으니까 먹, 아, 라이덴 이제, 라이덴 나오지. 뭐 번개 나오겠지만 뭐 수정은 이거 사용하겠죠. 똑같은 거. 요거는 뭐 쓸데가 없겠지만 나중에 번개 캐릭이 나오지 않는 이상.
비가 오는 날엔 얼음의 힘이 더 강해지겠지. 재밌는데.
네, 물정령인데요. 여기서는 불은 그다지 쓸, 쓸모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물 몬스터한테는 불이 좀 약하거든요. 그 심연 메이지만 해도 물 심연 메이지를 불 원소로 이게 까기가 좀 많이 힘들어요. 쉴드를. 그래서 저는 선택은 중운인데 중운은 거의 키워놓질 않아서 설탕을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나한테 맡기라고?
주축 메인들은 얘네 둘이, 그리고 확산으로 얘가, 얘는 그냥 얘 뭐 그런 거죠. 이동속도도 빨라지고,
성격도 참 급해.
고향에서 온 자객인가? 아니면 경책의 물을 더럽히려는 자인가?
얘 가운데 있으면은 안 맞습니다. 그 나중에 물 떨어지는 거.
생명의 형태를 시샘하는 물은 여러 가지 모습으로 변할 수 있지. 이 물로 너에게 심판을 내려주마.
얼어붙어라.
이 새랑 개구리가 이 새랑 개구리가 죽으면은 터지거든요.
얌전히 있어.
어떤 형태로든 변할 수 있는 게 바로 물의 힘이지.
그래서 최대한 멀리. 그리고 북두나 보호막 있는 캐릭터가 있다면 저 물은 상쇄시킬 수가 있는데 물폭탄은
잡았다냐?
이건 어때?
이렇게 잡았고 이제 로데이아가 땅을 소멸시키는데 저 로데이아 몸에 맞으면 피가 달기 때문에 가운데 있으면 맞지 않습니다.
육지의 생물은 견고한 땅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지. 어떤 형태로든 변할 수 있는 게 바로 물의 힘이지.
독수리가 나오면 참 골치 아파질 텐데. 아이고 아이고 잘못 들어갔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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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 순간을 영원하게 만.
일단 쓰고요 그냥.
얌전히 있어.
금방 차니까. 디오나가 있어서. 피한 걸까요? 맞은 걸까요? 네, 죽였으면 최대한 빨리 도망가야 됩니다.
물의 소중함을 모르는 자가 물의 무서움 또한 모르는 건 당연한 법.
독수리 안 나오네요.
이건 어때?
네, 쓰겠습니다 바로.
얼어붙어라. 얌전히 있어. 성격 채. 얼어붙어라.
도망가!
얌전히 있어.
이렇게 잡았고요.
발붙을 곳을 빼앗긴 고통을 어디 한번 느껴봐라.
네, 다시 또 가운데로.
어떤 형태로든 변할 수 있는 게 바로 물의 힘이지.
얼어붙어라.
새가 안 나오네요 다행히. 그 날아다니는 애가 있으면은 진짜 귀찮아서
얌전히 있어. 채. 얼어붙어라. 제기랄. 얌전히 있어. 성격도 참 급해.
북두나 피시 잡으면 많이 힘들거든요. 뭐 리사도 있긴 한데
육삼공팔 바람.
리사가
하지만 강과 계곡이 흐르고 비가 그치지 않는 한 물은 사라지지 않아.
이렇게 잡았고요.